사탄네 심부름센터 이 일차. 오늘의 첫 의뢰는 바로 세르니카 군도에 있는 용들을 잡아 각종 열쇠를 모아달라는 의뢰를 받았다. 세르니카 군도로 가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한데 바로 세르니카 입구에 있는 절벽 끝으로 가 그대로 점프. 이 군도일 맵에서는 레드 드라곤이 나오는데 이 녀석을 잡으면 바로 브리기트의 열쇠를 딱 하고 드랍하는데 역시 처음에는 안 나오는 건 국룰임. 내가 운이 없어서 그런 게 절대 아님. 여기서 나만의 숨겨진 비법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어쩌다 보니 찾아낸 꿀팁. 다들 메모장 열고 메모할 준비. 바로 드라곤을 살살 꼬드겨서 언덕 아래로 내려오게 하면 짜잔 뒤에서 또 다른 드라곤이 리젠된다. 드디어 브리기트의 열쇠 획득. 다음 군도 이번 맵으로 넘어가자. 이 맵에서는 블루 드라곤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단유의 열쇠를 얻을 수 있다. 제발 원트에 나와라. 여기서도 똑같이 빠른 리젠을 위해 언덕 아래로 꼬셔서 내려오게 해서 잡아주겠다. 이게 바로 요즘 엠지식 상남자 사냥법. 오, 원트는 아니지만 단유의 열쇠가 생각보다 빨리 나왔다. 바로 군도 오 번으로 이동. 왜 군도 이 번 다음이 군도 팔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벌써 군도 오 번의 드래곤 슬레이어 사탄 맛사탕이 등장했다는 소문이 난 건가 드래곤이 보이질 않는다. 오호, 벌써 삼 번째인 골드 드라곤. 오늘 심부름 미션은 나에게는 너무 쉬운 미션인 것 같다. 의뢰자분 저 같은 운뚱땡이가 있는 겁니다. 잘못했어요. 용서해주세요. 제가 헛소리 한번 해봤어요. 착하게 살겠습니다. 제발 이제 주세요. 열쇠 제발요. 진짜 이제 많이 반성했다니깐요. 유유, 이제 진짜 열쇠 주세요. 제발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어, 드디어 탈출이다. 바로 군도 육으로 출발. 앞으로는 말 조심해야겠다. 퍼플 드라곤님, 저 너무 고생하고 왔습니다. 얌전히 열쇠 주세요. 군도 사 번 도착. 진짜 그레이 드라곤님 빨리 주실 거죠? 또 또 억까 발동. 이런 그레이색 드래곤. 마지막 열쇠만 먹으면 퇴근이다. 군도 삼 번 브라운 드라곤님 빨리 퇴근시켜주세요.
진짜로 태어나서 이렇게 억까 심하게 당하는 건 난생 처음인 것 같음. 진짜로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갓겜 일랜시아. 어쨌든 의뢰 완료. 퇴근이다. 이 재밌는 의뢰를 주신 허터님을 소환. 허터님 덕분에 오늘 참 재밌는 심부름 했습니다. 진짜 일랜시아 하면서 이렇게 용을 많이 잡아본 게 처음인 것 같은데 너무 재밌었습니다. 허터님은 앞으로 저희 심부름센터 블랙리스트 일 번입니다.